영화와 국으로서 떠나는 세계 일주 369일째. 오늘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케이프타운입니다. 영화의 한 장면, 케이프타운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인빅터스, 우리가 꿈꾸는 기적. 만델라 대통령이 나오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영화죠. 미식축구 선수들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대회를 하러 옵니다. 저 뒤에 평평한 산, 그리고 로벤 섬에서 일을 하고 있는 만델라 대통령, 그리고 블러드 다이아몬드에서 보이는 저 뒤에 평평한 table Mountain, 이곳이 저 산입니다. 케이프타운, 케이프, 곳이 있는 도시라는 뜻의 케이프타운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끝에 있는 케이프타운으로 가겠습니다. 희망봉이 케이프죠. 먼저 케이프가 있어서 희망봉, 이것을 케이프타운이라고 불렀습니다. 케이프타운은 산이 굉장히 멋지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에 영화에서 봤던 가운데 있는 평평한 table Mountain, 그리고 왼쪽은 Devil's Peak, 오른쪽은 Lion's Head라는 곳입니다. 저곳에 가면 table Mount의 전망대는 무조건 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 끝이 가장 전망하기 좋은 곳일 것 같습니다. 내려서 보겠습니다. 남아메리카 공화국에서 가장 유명한 배우가 샤를리스 테론이죠. 영화 스위트 노벰버에서 가장 예쁘게 나왔던 그 배우, 세기의 미녀 샤를리스 테론이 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입니다. 이곳에서 내려다본 케이프타운, 저 산이 Devil's Peak, 아무도 못 올라가는가 봅니다. 그리고 table Mount, 평평한 지형이 왜 저렇게 만들어졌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원래 영국령이었다가 처음에는 네덜란드령, 그러다가 영국군이 네덜란드를 쫓아내고 이곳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 쫓아낸 사람들은 쫓겨난 네덜란드인들, 네덜란드 아프리카계인들을 보족이라고 그러죠. 그 보족들은 요하네스버그 쪽으로 밀려갑니다. 그것은 내일 또 그 역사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드리기로 하고, 그리고 케이프타운으로 가겠습니다. 케이프 희망봉으로 가겠습니다. 이곳이 희망봉입니다. 근데 희망봉 가까이서 보면 별로 보이는 게 없고, 희망봉을 보는 포인트, 케이프 포인트입니다. 이쪽에서 희망봉을 보면 가장 잘 보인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이쪽에서 보는 게 더 멋지죠. 왼쪽 끝에 보이는, 처음에는 스톰 케이프라고 했는데 너무 분위기가 좋지 않아서 Cape of Hope, 희망봉, 가까이서 보면 저렇게 생겼습니다. 희망봉을 돌아서 인도양으로 나가죠. 저 멀리 오른쪽으로는, 위쪽으로는 대서양, 아래쪽으로는 인도양입니다. 이곳이 희망봉이었고, 희망봉 케이프 포인트. 그 다음에 찾아보니까 케이프타운을 간 사람들은 이쪽 해안을 가더군요. 볼러드 해안이라고 그러는데, 이곳 북쪽으로 보면 사람들이 내려오는 길도 되어 있지만 이 바위들 위에 해변가에 펭귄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유일하게 펭귄들이 모여 있는 곳이더군요. 이 바위 위로 펭귄들이 쫙 깔려 있습니다. 저 점점이가 펭귄들입니다. 그래서 케이프타운을 가면 꼭 저기를 들르라고 되어 있어서 저도 떠나는 길에 살짝 들렀습니다. Table Mount, 그 다음에 Cape of Hope가 오늘의 주인공이었습니다. 내일은 요하네스버그로 가겠습니다.